만약 이것을 이것 저게 이것을 이것이라고 한다면 머리 위에 머리를 두는 것이요. 여기서 이것이라고 하는 것은 이 깨달음의 경지는 완투로 한다고 했잖아요. 얘가 완이니까. 만약에 이것이 이것이 아니라고 한다면 머리를 자르고 생명을 구하는 것 같다. 이 중도요? 머리를 잘랐는데 어떻게 생명을 구해? 여기에 이르러 다스려 물리치고 어떻게 머무러야 하겠는가? 여기서 살아남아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어떻게 살아남아야 되겠는가? 옛사람이 이르기를 생각하려 해도 생각할 수 없는 데를 살펴 깨뜨릴 때 만리의 구름이 걷히고 항상 드러난다. 자성청정불로 라고 했는데 이것은 쓸데없는 군더더기다. 군소리다. 긴 소리. 장. 응? 어머니 대단하신 분이에요. 경허는 이르기를 만약 이것을 이것이라고 한다면 머리 위에 머리를 두는 것이요. 만약 이것을 이것이라고 아니한다면 머리를 자르고, 단 머리라는 것은 이 머리카락이 아니고 이 머리를 자르고 생명을 구하려는 것과 같으니 라고 하여 바로 중도법문을 들어 보이고 있습니다. 옳다는 것과 그르다는 것을 한순간에 물리치다. 이것이 이거라고 한다. 이것이 그러니까 옳다 그르다, 어? 기다 아니다. 이걸 말하는 거죠. 도리로 머리를 잘랐는데 어찌 생명을 구할 수 있겠냐. 머리 잘랐는데 생명을 구해요? 는 것을 바로 알아차려야 할 것이다. 여기에 덕산의 방 임재할 이 대결의 한 이 법담은 덕산이 평소에 입닥치라는 거요. 할과 방은. 여기도 그게 나와요, 여러분. 할과 방을 면할 길은. 그러니까 이 가장 포인트는 뭐냐면 양변이에요. 양변. 얼마나 이 중도가 중요하면은 이 양변 얘기를 하겠습니까? 그러면 양변은 뭐예요? 양변을 없애라는 거죠. 여의라는 거예요. 굳이 이걸 없애라고도 안 해요. 그러니까 여의라는 말은 망하고 똑같은 거예요. 여였다는 얘기는 있다는 거야, 없다는 거야? 있다 없다의 유무를 떠난 여의는 거라니까. 그러니까 애초에 생각을 일으키지 말아야죠. 일으키지 말아야지. 그래서 이게 진짜로 극한 상황에 그냥 신락 같은 실오라기보다도 저 가느다란, 에이? 그러한 틈새가 있죠. 거기가. 그러니까 그 부분을 잘 알아차려야 돼요, 여러분이. 이 <clears throat> 정광석화보다 빨라요. <clears throat> 봐. 말하면 30방을 때릴 것이요. 말하지 못하도 30방을 때리리라. 그게 그거잖아요. 입야타, 불립야타. 마조가.